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숨겨진 보화와 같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이 값도 없는 선물, 즉, 구원은 인류가 받을 수 있는 가장 귀한 보물입니다. 구원의 길을 보여주는 문서를 발견한다면 그것은 최고의 보물 지도를 찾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많은 복음 전도자들은 성경, 특히 로마서에 포함된 그러한 보물 지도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지도는 흔히 로마서의 길이라 불리는 복음전도 소책제도 포함되어 있으며 모든 죄인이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로 나아가기 위해 따라야 할 길을 제시합니다. 보물 지도의 비유에서 X가 보물이 묻힌 지점을 표시합니다. 만약 우리가 구원의 보물 지도를 찾는다면 로마서의 길이 보여주는 주요 지표들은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마에 로마서 3, 23. 죄의 삭순 사망이요. 로마서 6.23 상반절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23 하반절 만일 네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9 구원의 궁극적인 보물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완전한 입양을 이루고 부패하지 않는 새로운 몸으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입니다. 이 새롭게 된 세상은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세계와 비슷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기독교인들은 이 위대한 보물에 대한 기쁜 소식을 나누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올바른 길을 보여주고 비신자들이 이 길을 따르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이 보화를 모든 이들과 나누고 싶어할 것입니다. 하지만 왜 오늘날 우리의 서구 문화에서는 이 기쁜 소식을 나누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걸까요? 왜 우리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은 구원의 길을 탐구하는 데 저항하는 것처럼 보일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십자가의 상징은 서구 문화, 전반에 걸쳐 법률, 문학, 영화, 공휴일, 예술 등에서 여전히 발견되지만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 즉, 죄인을 위한 그리스도의 희생적 죽음과 부활로 인한 구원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잊혀진 상태입니다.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로마서의 길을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가 이 보물 지도의 지표를 다시 살펴보고, 문화가 자주 던지는 질문들을 살펴봅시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는 말에 대해, 죄란 무엇인가요? 죄는 어디서 왔나요? 죄의 싹슨 사망이다라는 말에 대해, 죄의 벌이 왜 죽음인가요? 죽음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닌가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다라는 말에 대해, 예수님의 죽음이 어떻게 죄의 대가를 치렀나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말에 대해 제가 왜 구원을 받아야 하나요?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하나요? 이 질문에 적절히 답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구약성경을 잘 알지 못하거나 구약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약성경의 가르침은 신약성경을 이해하는데 필수적이며 많은 서구교회에서 이를 무시함으로써 구약성경은 마치 잊혀진 길이나 희미해진 지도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항상 구약성경을 기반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록되었으되 또는 읽어보지 못했느냐 라는 표현을 통해 구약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에 대해 가르치실 때 누가 복음 16장 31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 46, 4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이처럼 예수님 자신의 말씀에서도 알수 있듯이 모세가 기록한 것을 믿는 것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믿는 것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무엇을 기록했을까요? 모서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은 예수님께서 모세에 의해 기록되었다고 인정하신 성경입니다. 이 책들은 인류의 기원과 역사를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가르침과 구약성경의 가장 유명한 족장인 모세의 기록을 연결하셨습니다. 모서경의 주요 사건들을 살펴보며 이 사건들이 로마서의 길에 관련된 질문들에 어떻게 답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창조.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처음에 죄가 없는 완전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설명합니다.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죽음이 없었으며, 동물들조차도 풀을 먹으며 서로 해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창조물을 심히 좋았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타락. 죽음은 첫 번째 인간인 아담의 죄로 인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의 죄는 하나님께서 명확히 금하신 명령을 어기고, 특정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발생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죽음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 반역했고 그 순간 우주의 모든 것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벌하셨고 그분의 유지하는 능력을 일부 철회하심으로써 만물이 소멸되고 쇠퇴하며 죽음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이 아담 안에 있었으므로 그의 죄성은 그의 모든 후손에게 전해졌습니다. 신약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심판. 하나님은 아담의 죄를 심판하셨고, 성경은 언젠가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것을 예고합니다. 또한, 과거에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던 사건을 보여줍니다. 바로 전 세계적인 홍수, 즉, 노아의 홍수입니다. 이 홍수는 생명의 호흡을 가진 모든 생물을 멸하였고, 오직 방주에 탑승한 생물들만 살아남았습니다. 이 홍수로 인한 두 가지 분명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물에 의해 형성된 퇴적층에 빠르게 묻힌 수십억 개의 화석. 전 세계적으로 발견되는 대홍수에 관한 보편적인 이야기들. 율법. 하나님은 인간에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율법은 인간이 선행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인간은 타락한 존재이며 모두가 죄를 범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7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율법이 없었더라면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리라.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죄인임을 입증하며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받기 위해 자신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의 길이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가 기쁜 소식인 이유입니다. 죄란 무엇인가요? 죄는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죄는 어디에서 왔나요? 죄는 아담의 불순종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죄의 벌이 왜 죽음인가요? 죽음은 죄가 세상에 들어올 때 시작되었습니다. 죄가 없었다면 죽음도 없었습니다. 제가 왜 구원을 받아야 하나요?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하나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죄로 인한 결과로부터 구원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의로움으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단순한 비유로 설명하자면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죄와 죄책을 인정하며 심판을 받을 수도 있고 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대신하여 서주심으로써 사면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어떻게 죄의 대가를 치렀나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대속적 행위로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모서경에 기록된 인간의 기원과 역사가 왜 중요한지 보여주셨습니다. 이 배경 지식 없이는 복음의 메시지가 온전히 이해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약성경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중요한 기초를 제공합니다. 불행히도 현대 복음 전도의 방식은 이 연결고리를 포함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속 문화에서는 진화론적 기원 이야기가 사실로 가르쳐지며 성경적 역사와는 상반되는 관점을 제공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를 약화시키고 복음과의 연결을 어렵게 만듭니다. 세속적인 진화론적 기원 이야기는 학교와 미디어에서 사실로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995년에 미국 생물학교사협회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지구상의 생명체의 다양성은 진화의 결과이다. 이는 감독되지 않은 비인격적이며 예측할 수 없는 자연적 과정으로 유전적 변이를 동반한 자연 선택, 우연한 역사적 상황, 변화하는 환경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이 관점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자리 잡고 있는 한, 성경의 역사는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못하게 됩니다. 진화론적 관점은 성경의 로마서의 길과 연결되지 않는 완전히 다른 길입니다. 만약 우주 전체가 자연적 과정에서 나왔다면 창조주 하나님은 불필요한 존재로 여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아담이 등장하기 수백만 년 전에 이미 죽음이 존재했다면 죽음은 죄의 결과가 아니라 단순히 생존을 위한 자연의 메커니즘일 것입니다. 창세기의 기록과 진화론적 타임라인은 서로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서구 문화가 기독교적 세계관에서 벗어나게 되었을까요? 오늘날 서구 사회에서 기독교적 흔적이 왜곡되고 손상된 형태로 남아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신론자인 다니엘 데니슨 진화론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를 만능산 아시드에 비유하며 말했습니다. 진화론적 아이디어는 전통적인 모든 개념을 침식하고 이를 완전히 혁명적인 세계관으로 변화시킨다. 기존의 흔적은 여전히 알아볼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변형된 상태로 남게 된다. 그의 말대로 진화론적 믿음은 기독교 신앙의 단순한 질문들조차 대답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사랑의 하나님이 계신데 왜이 세상에 이렇게 많은 죽음과 고통이 존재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만약 수백만 년의 지구 역사와 진화가 사실이라면 죽음과 고통은 단순히 자연의 일부일 뿐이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시는 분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진화론적 관점은 성경을 실질적인 역사와 분리시킴으로써 기독교 신앙을 약화시킵니다. 하지만 창조의 증거는 우리 주변에 분명히 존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화론적 해석이 과학에 의해 뒷받침된다고 믿지만, 이는 실제로는 선입견에 기반한 과거 사건들에 대한 해석일 뿐입니다. 반면, 운영과학, operational science, 은 현재 관찰 가능하고 반복 가능한 과학을 다룹니다. 이 둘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화론적 이야기를 듣고 자라왔기 때문에, 믿는 자들은 사람들이 품는 질문에 대해 실제적인 답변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답변을 통해 사람들을 로마서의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른 올바른 길로 이끄는 것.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많은 기독교인들은 신약성경의 가르침에는 열정적으로 매달리지만 구약성경을 같은 태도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약 없이, 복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보물 지도를 반으로 잘라서 뒤쪽 절반만 갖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출발점이 없는데, 어떻게 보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구약 성경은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필수적인 출발점입니다. 과학과 성경의 조화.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그의 최종 권위로 삼으셨습니다. 그분은 성경의 역사적 기록이 그의 가르침의 궁극적인 기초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야 합니다. 사람들이 모서경에 관해 품는 질문에 답하고 과학과 성경이 충돌하지 않음을 보여줄 때 우리는 더 효과적으로 로마서의 길을 비신자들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신자들이 구원의 길에 들어설 수 있으며 하나님의 가장 귀한 보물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